아우, 어우 피곤해. 어우 피곤해. 아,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와, 피곤해. 아, 피곤해. 아, 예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수님. 저 왜 이렇게 피곤하죠? 비타민도 먹었는데 너무 피곤해요. 예수님, 저희 오늘 수련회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 안 가고 예수님하고 계속 같이 있을 거거든요. 좋으시죠? 변화, 표정이 변한 게 없어요. 와, 좀 앉으실까요? 예수님? 좀 앉으시죠. 앉으시죠. 예수님하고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좋은데 어색하고 되게 좀 그렇네요. 뭐 좋아하는 게 있으세요? 아, 생각났다. 성경책 읽으려고요. 아, 오랜만에 했더니 먼지가 좀 나네. 어우, 어우, 역시 생명을 살리시네요, 우리 주님. 아, 아, 예수님 좋아하시니까 성경책 읽어야지. 아, 성경책은 창세기부터 읽어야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창조하시. 아, 왜 이렇게 피곤하죠? 아, 진짜 피곤. 어? 전화 왔다. 잠깐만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예수님하고 있을 거예요. 어, 여보세요? 어, 내 포항에 왔지. 어, 어, 영일대라고? 어. 고기 구워 먹어. 아, 오늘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손님이 계셔가지고. 어? 소고기. 조개구이까지? 아, 어떡하지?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 사람아, 그게 아니고. 승질이 급해요. 두 번은 물어봐야지, 이 사람아. 잠깐만 있어봐봐. 그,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잠깐만 기다려봐봐. 자, 기다려. 오이에 소고기, 소고기, 조개구이, 오이에. 후후. 아, 자, 자, 근데 이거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지? 잠깐. 예수님 여기 계셔보세요. 제가 예수님하고 같이 있으려 했는데 갑자기 급한 약속이 좀 생겼어요. 예, 급한 약속이라는 게 원래 이렇게 막 갑자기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나갔다 올 테니까 여기 계세요. 갔다 올게요. 오, 예, 소.
아, 참. 어, 이, 자, 잠깐. 아, 아, 내가 없는 동안 좀 심심하실까봐 그러시는구나. 그러면 자, 보자. 뭐를 좀 해드리면 되나? 티비 보실래요? 티비? 티비 요새 한 티, 채널 삼백 개씩 나오고 하거든요. 이렇게 막 돌리다 보면은 막 재미없으신 거네요. 자, 티비는 좀 그렇고, 그러면 인스타 하세요. 인스타. 인스타 다 없으면 계정 하나 만드시고, 예수님은 유명하고 핫피플이니까 팔로워 금방 늘어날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피드에 글도 좀 남기세요. 이렇게 설, 근데 설교하듯이 막 글 길게 남기고 이러면 사람들이 안 봐요. 다 안 읽거든요. 그 짧게 명언처럼 임팩트 있게 빡! 그 사진 첨부 잊지 마시고, 사진 첨부 막 이렇게 있잖아요. 막 예수 물 위를 막 걸으시고 막 이래 임팩트 있는 사진 기적 행하시고 막 이런 거 아시겠죠? 그런 거 하시면 돼요. 그, 그러니까 이거 해도 또 심심하면 그 릴스 이런 거 보면 시간 잘 가거든요. 그 릴스 막 넘기다 보면은 약간 시커멓게 막 철 안 들고 사십 됐는데 막 소리 지르고 막 사라다 사라다 일어나는 데 있거든요. 그러면 그 긍휼의 마음으로 이제 축복의 하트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감사합니다. 됐죠? 저는 나갑니다. 이제 늦었어요. 나갑니다. 오야, 소고기. 예수님, 예수님, 자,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예수님. 자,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내가 더, 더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아, 이거, 이거, 이거 그 마지막 아니에요. 자, 그러면 오늘 수련회 왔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거 오늘 기도 제목 많이 들고 왔단 말이에요. 그 하면 이렇게 오늘 밤에 그 기도 응답 어떻게 해주실지 그거 연구하고 계시면 되겠다. 맞죠? 됐죠? 요 정도 하면 됐죠? 진짜 나갔다 올게요. 나오지 마세요. 제발 따라 나오지 말고 여기 계세요. 나갔다 올게요. 진짜 나가요. 예수님, 아니 말씀 드렸지. 예, 예, 잠깐 가보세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좀 못 믿어오세요. 이 예수님하고 이렇게 약속하면 웬만하면 제가 다 지키잖아요. 뭐 특별한 일이 좀 있으면, 특별한 일이 있으면 내가 좀 그렇긴 한데, 예수님 약속 다 지키잖아요. 저는 이렇게 좀 어두운 데 나갔다 올 테니까 그 빛 가운데 거하세요, 예수님. 그 빛 가운데 거하시고 따라 나오지 마세요, 이제. 알겠죠? 저 늦었어요, 진짜. 소고기 다 먹었다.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오, 예! 소고기에 사이다를 먹어야 돼, 콜라를 먹어야 돼.
예수님! 내 말이 어려워요? 이쪽 일쭉 가봐요. 예수님, 요 있어요. 내 말이 어려우세요. 예수님, 저는 나가지만 예수님은 여기 계시라고요. 따라 나오지 말고 여기 계세요. 점점 불편해지려고 하거든요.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 저도 성격이 좀 있는 놈이거든요. 따라 나오지 마세요. 아, 불편하게 오늘 되게 따라 나오고. 아! 예수님, 예수님, 이거 말씀드렸죠? 여기! 꼼짝 말고 계시라고요!
십자가 그 사랑
그 제가
멀리 떠나서
그냥 계시라고 했잖아요.
무너진 나의 삶 속에
그냥, 그냥 계시지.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하, 오늘도
어루만지사
예수님 못 박았네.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 사랑합니다.